네, 오늘은 2025년 1월 1일 새해 첫날입니다. 할렐루야. 네, 유대인의 달력으로는 5785년이 이미 시작이 되었죠. 네, 10월 초에 시작이 되었습니다. 유대인력으로 5785년이기 때문에 올해가 그 5가 이제 그 숨, 이라는 그런 뜻이 있거든요. 그래서 바람의 시즌이다, 성령의 시즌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 또 5와 5가 두 개가 겹쳐져서 그게 이제 하나님의 손을 나타나기 때문에 10이 그 성령님의 그 능력으로 사역하는 그런 멋진 한 해가 될 것이다. 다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정말 바람의 시즌, 성령의 시즌이기 때문에 올해 정말 대추수에 참여하는 그런 놀라운 일들이 있게 될 것이라고 많은 예언자들이 예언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성령님과 함께 동역하는 멋진 새해가 될 것을 선포합니다. 아멘. 그래서 저는 이제 올해 그동안은 이제 그 말씀의 실제로 아침에 묵상을 했는데요. 올해부터 2025년에는 그 매일의 불씨 라인하르트 본케 목사님의 그 매일의 불씨라는 그 아침 묵상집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으로 이제 아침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네, 여러분도 각자 구입하셔서 이렇게 같이 따라서 말씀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책을 보면 맨 앞에 서문이 있습니다. 라인하르트 본케 목사님의 그 서문이 있고요. 예, 이 서문만 읽어도 정말 우리의 가슴이 뜨거워집니다. 그리고 정말 그 본케 목사님의 영성을 그대로 가지신 우리 김진호 목사님의 역자 서문이 있고, 예, 그리고 이제 소개와 도움이 되는 지침들이 쭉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1월 1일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바람은 우리를 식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불꽃이 더 일어나게 하는 바람입니다. 하나님을 잠잠히 기다리는 것은 구약의 개념입니다. 마지막으로 기다렸던 사람들은 다락방에 120명이었습니다. 지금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다리십니다. 초록색은 가라는 뜻입니다. 신호등이 초록색으로 바뀌면 당신은 교통부 장관의 허락이 필요 없습니다. 그냥 앞으로 가십시오. 우리는 예수님을 위해 탈진하지 말고 계속 불타 올라야 합니다. 아멘. 우리가 이 묵상집을 묵상하는 동안 정말 우리 심령에 있는 그 불씨가 계속 불타오르기를, 그리고 우리가 가는 곳마다 이 불을 전이하는 그런 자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네, 오늘 1월 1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요, 하나님 먼저라는 제목입니다. 하나님 먼저. 말씀은 마태복음 6장 33절입니다. 이 책에서 말씀이 새 번역으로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리고 이제 개역개정은 특별히 개역개정이라고 이렇게 표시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새 번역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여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실 것이다. 아멘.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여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실 것이다. 아멘. 새해를 시작하면서 당신의 삶에 하나님을 최고 우선순위로 두겠다고 새롭게 헌신하는 것보다 정말 더 좋은 방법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을 우선으로 한다는 것은 간단해 보이지만 우리 삶의 여러 가지 압력들, 스트레스는 하나님을 밀어내려고 매우 애를 씁니다. 그래서 가끔 우리는 어떤 어려운 곳에 처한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고 멈추어서 우리의 삶을 재평가해보고 또 가장 중요한 첫사랑을 잃어버렸다는 것을 그제서야 깨닫게 됩니다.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로마서 12장 1절에서 2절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예수님은 12살의 어린 아이인데도 우선순위에 대한 감각을 나타내셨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2장 49절에 내가 내 아버지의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라고 말함으로 그의 부모님을 놀라게 했습니다. 또 후에 그분의 사역 중에서도 주님은 다시 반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해야 한다. 네, 요한복음 9장 4절 말씀이죠. 다시 읽어드리면 때가 아직 이르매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보내신 이의 일을 하는 것, 예, 그것에 주님은 집중되어 있으셨습니다. 예수님의 첫 번째 우선순위가 자신의 아버지를 기쁘시게 해드리는 것임에는 의문의 여지가 없습니다. 물론 첫 번째 계명은 10계명에서 첫 번째 계명은 이렇습니다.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너에게 두지 말라. 네, 과거 모세 시대에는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하는 것을 배우는 것은 필수적이었습니다. 또 두 번째 계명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함께 하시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더 깊이 나타내고 있습니다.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네.
경력, 재정적인 성취, 심지어 사람들과의 관계, 또 때로는 어떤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하는 그런 일들, 또 그 어떤 것이라도 하나님보다 앞에 두는 것은 그것을 우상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네, 때로는 우리의 사역이 또 우상이 될 수도 있죠. 네, 우리의 어떤 성취가, 그쵸? 성취를 위해서 사역을 열심히 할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또 내 가족들, 당연히 우리가 사랑해야 하지만 내 사랑하는 가족들이 하나님보다 앞에 있다면 그것은 우상인 것입니다. 우리의 질투하는 하나님께서는 그것에 대해서 엄격하게 경고하십니다. 네, 하나님께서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다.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처럼 그런 감정으로 질투하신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최우선순위에 두지 않을 때, 정말 말씀을 최우선순위에 두지 않을 때 우리가 어떤 그런 열매를 먹게 될지 아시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에게 다른 신을 너에게 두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셨고, 또 우상을 만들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우리가 우상에게 절하면 사단이 우리에게 주는 것은 사망이죠. 예, 어둠에 속한 모든 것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른 신을 두지 말고 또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우상을 만들지 말라, 예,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게 질투하신다 이렇게 표현하신 것도 사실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그 가이드라인을 주신 것이죠. 그러면 신약은 어떻습니까? 신약에 와서는 예, 본문에서는 나와 있지 않지만 예수님도 사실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처럼 그 마태복음 6장 31절에서 34절 말씀이 참고 성경으로 나와 있는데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은 내일 일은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생활의 그런 염려들, 그런 것에 얽매이기를 주님은 원치 않으십니다. 아버지께서 이미 알고 계세요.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먼저 해야 할 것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 것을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더하시겠다. 또 예수님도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한다. 네, 우리는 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를 원하잖아요. 아니, 예수님은 아가페 사랑이신데 하나님은 어떻게 그 사랑이신 분이 원수까지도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그런 사랑을 하라고 하신 분이 어떻게 여기에서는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 더 나아가서 자기 목숨까지도 미워하지 아니하면 제자가 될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는가? 네, 우선순위를 바로 세우라는 것입니다. 우선순위. 하나님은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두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아멘. 네, 그래서 바로 지금 하나님과 언약을 맺으십시오. 네, 1월 1일이니까요. 우리가 결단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약속할 수 있습니다. 주님, 항상 내 삶에서 내가 하는 모든 일에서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두기를 제가 원합니다. 당신의 성령으로 내가 이 선택을 의식할 수 있도록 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아멘. 이 기도를 하시고요. 또 이 기도가 당신의 심령에서 바로 나왔다면 하나님 편에서 이제 하실 일은 그분의 힘과 능력으로 당신에게 응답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네, 참고 성경에 여호수아 1장 5절 말씀이 있습니다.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아멘. 올 한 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네, 이 구약시대에 모세와 함께 있었던 거 그 정도가 아니죠. 이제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십니다. 아멘. 네, 그리고 요한계시록 2장 1절에서 7절 말씀이 있어요. 에베소 교회에게 보내는 편지입니다. 에베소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내가 드러낸 것과 또 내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오직 내게 이것이 있으니 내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에베소 교회에 칭찬받을 것들이 많이 있었지만 또 책망하시는 것이 처음 사랑을 버렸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정말 이 새해에 정말 우리가 그 첫사랑에서 어디에서 떨어졌나 우리 자신을 살피고요. 예, 다시 주께로 돌이키고 하나님을 최우선순위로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최고 권위에 두기로 다시 한번 결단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그분이 나를 떠나지도 버리지도 않겠다고 하신 하나님의 그 약속 위에 섭니다. 그러므로 나는 전심으로 주님을 신뢰하고 신뢰하기로 결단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